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몽산화상 법어약록 여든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휴유암주 좌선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독특한 이 동국정원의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. 해서 자, 이렇게 이제 휴자가 좀 독특하게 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독특한데 이렇게 주도 마찬가지, 좌, 션도 이렇게 선인데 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이 부좌션자난, 부샤, 부좌선자난, 이 휴달, 호치, 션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마찬가지로 이 달자가 이렇게 이제 딸로 되어 있는 독특한 표기, 호자도 마찬가지 이렇게 히읗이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이 착할 선자가 이렇게 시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이 당자, 당자, 형형이니, 당자, 당자, 형형이니 해서 성자가 이렇게 형으로 되어 있죠. 이렇게 여발음으로 되어 있는 게 독특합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이 절단 사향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절인데 이렇게 이 쩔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독특한 표기, 단자인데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단으로 되어 있는 독특한 표기를 잘 봐주시고요. 이 불락 혼띠미, 이렇게 불락 혼띠미, 침인데 이렇게 띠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니불자는 이렇게 비읍이 하나, 붙여불자는 비읍이 두 개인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위지 좌이오, 이 제욕 무욕하며 거띤 리띠날, 리띠늘, 리띠날 위지 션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자가 이렇게 예전에는 띠으로 이렇게 띵, 띵 이렇게 발음이 이제 그런 식으로 변해서 나중에 이제 진으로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좌선이라 호만, 좌선이라 호만, 이렇게 좌선이라 함은 모롬에 모롬지기 직극올, 직극오란고달, 직극오란고달, 이렇게 이 지극한 곳을, 지극한 곳을 이렇게 통달하여라고 했습니다. 통달하여. 그래서 이 좌선이라 하면 지극히, 지극, 모름지기 이렇게 지극한, 지극한 오란고달, 지극한 오란고달 통달하야 반닥이 삽살비 할시니, 이렇게 반드시, 반드시 삽살비 할시니 밝게 할 것이니, 샤샹을 그쳐버리고, 샤샹을 그쳐버리고, 이렇게 이 사상을 끊어버리고, 이렇게 그쳐버리고를 이제 끊어버리고, 혼띠에 디디 아니할시 좌이요라고 됐습니다. 혼침에, 혼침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, 떨어지지 아니하는 것이 좌이라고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욕에 이쇼되, 욕심에 있으되, 이렇게 욕 없으며, 욕심이 없으며, 또 띠네 이쇼되, 이렇게 먼지에 티끌에 이쇼되, 띠날, 띠날 여힐살 션이요라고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티끌을 이렇게 이 띠를 이렇게 여인 것을, 여인 것을 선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좌선이라 호만 모롬에 지극 오란고달 통달하야 반닥이 삽살비할시니 샤샹을 그쳐버리고 혼띠에 디디 아니할시 좌이요 욕에 이쇼되 욕 없으며 띠네 이쇼되 띠날 여의할, 여의살 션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외로도 불방입하며 뇌로도 불방출이 위지좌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제 뇌자가 이렇게 뇌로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독특한 표기. 그리고 또 출자도 이렇게 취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이 무딱 무이하야 쌍광 현전이 이 위지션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착자가 이렇게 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의자도 이렇게 독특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하며라고 되어 있죠. 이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상자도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독특한 표기법들을 좀 잘 봐주십시오. 항상.
자, 다음으로 이 밖으로도, 밖으로도 이렇게 밖으로도 놓아들이디 아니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. 밖으로도 이렇게 이 놓아들, 놓아들게 하지 아니하며, 놓아들게 하지 아니하면서 밖으로도 놓아들이디 아니하며, 안하로도, 안하, 안하로도 이렇게 안으로도 놓아내지 아니할시, 놓아내지, 놓아내지 아니한 것이 이렇게 좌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, 주인데 이제 띄우죠. 띄우, 띄우딱 없으며, 띄우딱 없으며, 붙은 데 없어, 향내, 향, 향내, 광명이 알페나 나달시, 앞에 알페 나달시에, 나달시 선이요라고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주착 없으며, 주착이 없으며, 붙은 데도 없어, 이렇게 또 의지한 데 없어, 붙은 데 없어, 이렇게 상내 언제나, 언제나 광명이 앞에, 앞에 나달시, 나달시 광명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이렇게 선이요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밖으로도 놓아들이지 아니하며 안하로도 놓아내지, 놓아내지 아니할시 좌이요. 이 뚜딱 없으며 붙은 데 없어 향내 광명이 알페 나달시 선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